여기?
꺼내주세요.
꺼내줘?
꺼내줘.
야, 뭐야, 이거 여기 안에 있다고?
네, 꺼내줘.
꺼내줘?
꺼내줘.
갑자기 반말을 하는데, 꺼내주세요.
꺼내주세요.
그렇지. 좋은 말 써야 돼. 자, 뭐? 갑자기 겁나는데. 응? 누가 이거 아무것도 아니잖아. 이거 주머니하고 이거밖에 없잖아. 야, 오, 멋있는데 한번 써볼까? 이야.
냄새, 냄새, 냄새.
응? 냄새? 아니, 갑자기 무슨 냄새?
머리 냄새.
머리 냄새? 뭐?
어, 지독해. 쓰지 마.
쓰지 마?
지독해. 머리 좀 감고 다녀.
머리 감았는데 뭐 이상하다. 아까 비 맞아서 그런가? 알았어, 안 쓸게.
어, 냄새.
조용히 해.
네.
응.
어, 냄새.
조용히 하라고.
네.
응.
지독해.
잠깐만. 어?
꺼내줘.
응?
꺼내줘.
어디, 어디?
주머니.
주머니? 야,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아.
야, 잠깐만. 뭐, 뭐야, 이거? 야, 이 장난감 마이크 누가 여기다 갖다 놨어? 이거 뭐야, 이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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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와, 이상한 마이크네.
못생긴 아저씨네.
야, 내가 그렇게 못생겼어? 야, 마이크.
네.
나 못생긴 아저씨 아니야.
괴물 같은 아저씨야.
걔 같은 아저씨가 아니라고.
아이.
진짜. 야, 우리 친구들한테 챙겨주지 말고.
어, 잠깐요.
왜 그래요?
냄새 나요.
아니, 머리, 아까 우리 머리 냄새 알았다고.
입냄새 나요.
어?
입냄새.
입냄새?
네.
야, 아, 내 입냄새? 잠깐.
어, 똥냄새.
그렇게 지독해. 아니, 미안해, 알았어. 야, 우리 친구들 진짜 챙겨주지 말고.
똥냄새 떨어져, 떨어져, 똥냄새.
알았다고! 야, 됐어. 우리 친구들이 많이 왔어.
시끄러워.
아, 우리 친구들이.
시끄러워.
아니야, 우리 친구들이 시끄러운 친구들이 아니고,
말도 안 듣는 친구들.
빨리 잘 듣는 친구들이라고. 너 우리 친구들한테, 혼날 줄 알아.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하세요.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아니, 갑자기 왜 시키는 거예요? 아, 진짜.
박수 쳐주세요.
아, 박수.
네.
아야. 그래서, 어, 우리 친구들이 박수 많이 쳐줬어.
안 쳤어요.
아니, 누가 안 쳤어?
선생님들.
선생님들?
네.
아, 네, 다 같이 박수. 이야, 와, 됐어, 됐어.
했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기분 좋다.
기분 좋아?
어, 예쁜 선생님들이 박수 쳐주니까.
예쁜 선생님들, 자, 이제 우리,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하세요.
똥꼬들 안녕.
아, 뭐야, 이거! 너 우리 친구들한테 똥꼬라고 그랬어. 안 돼. 이런 기분 나쁜 소리 하면 안 돼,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 예쁜 소리, 예쁜 소리 해야 되는데, 여기다가 벌 받은 거야.
아, 아, 아우, 숨 막혀.
조용히 해. 응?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봐. 뭐라고?
숨 막혀요.
숨 막혀요?
꺼내주세요.
응?
꺼내주세요.
꺼내주세요?
네.
안 돼요.
꺼내주세요.
안 된다고.
왜 안 돼요?
너 우리 친구한테 아까 뭐라고 그랬어?
똥꼬.
봐봐, 또 그런 나쁜 소리, 지저분한 소리 하는 거 아니야. 자, 따라하세요.
네.
예쁜 말, 미안해, 고마워요, 사랑해요.
예쁜 말. 미안해. 고마워요. Oh yeah.
오이해?
사랑해요 이 한마디 정중하지 건강하게
오? 그렇지, 그런 말 하는 거야. 아, 한번 용서해주자. 우리 지금 진짜 참.
아우 숨 막혀 꺼내줘 꺼내줘
아니, 됐지?
잠깐 잠깐 손 치워 거기 만지면 안돼 손 치워 거기 만지면 안돼 아, 엉덩이야
여기 만지면 안 돼? 왜 안 되는데? 엉덩이야?
안, 안 돼!
알았다고.
간지러워.
간지러워.